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가 선발진 재편에 성공하며 상위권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얼굴들이 눈에 띄는 활약을 보이며 팀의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젊은 투수 홍민기 선수가 투구 동작에서 보완할 점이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전직 메이저리거 강정호 씨가 이를 자신의 채널을 통해 지적하며 개선을 권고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투수 홍민기 선수가 투구 동작과 관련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정호는 최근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홍민기의 투구 동작에서 구종에 따라 글러브 위치가 달라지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 부분을 교정한다면 연봉이 일억 원은 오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강 씨는 패스트볼을 던질 때는 글러브가 귀 높이까지 올라가지만 슬라이더를 던질 때는 턱 높이에서 멈춘다며 이 차이가 타자에게 구종을 예측할 단서를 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홍민기 선수는 이천이십 년 대전고를 졸업하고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사 순위로 롯데에 입단했습니다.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 중반대의 강속구가 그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지난 이십일 삼성전에서는 최고 시속 백오십사 킬로미터 퍼 아워를 기록하며 위력을 과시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좋은 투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 한화전에서는 사 이닝 일 실점, 이십이 일 삼성전에서는 삼 이닝 무실점으로 팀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강정호 씨의 지적 이후 홍민기 선수와 롯데 코칭 스태프는 투구 동작 점검과 보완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고교 야구계는 두 명의 유망 투수로 주목받았습니다. 대전고의 홍민기 선수와 북일고의 신지우 선수입니다. 두 선수는 홍신대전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내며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좌완 투수였던 홍민기 선수는 유연한 몸과 재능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롯데는 좌완 투수 보강을 위해 이천이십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일 라운드에서 그를 지명했습니다. 그러나 입단 후 오 년 동안 홍민기 선수는 일 군 무대에서 좀처럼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대신 구단은 이천이십일 년 입단한 김진욱 선수에게 기대를 걸었고, 김 선수는 지난해 오선발 역할을 훌륭히 소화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팀은 데이비슨, 반즈, 신인 김태연 선수와 함께 좌완 마운드 강화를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예상 밖의 반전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큰 기대를 받지 않았던 홍민기 선수가 최근 인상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홍민기 선수는 지난 이천이십 년 롯데 입단 이후 일 군 출전 기록이 단 네 경기뿐이었지만 올 오월 강속구를 앞세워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고 구속은 백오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에 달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태형 감독의 신뢰를 얻은 그는 지난 십팔 일 첫 일 군 선발 등판에서 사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펼쳤고 이십이 일 삼성전에서는 삼 이닝 동안 여섯 개의 삼진을 기록하며 팀의 역전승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삼성 중심 타선을 상대로 한 투구는 돋보였습니다. 구자욱 선수는 슬라이더에, 디아즈 선수는 백오십삼 킬로미터 퍼 아워의 포심 패스트볼에 방망이를 헛돌았습니다. 홍민기 선수는 다양한 구종을 보유하진 않았지만 강력한 구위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좌완으로 백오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 강속구를 구사하는 투수는 리그에서도 드뭅니다. 롯데는 현재 팀 타율 영 점 이팔오로 일 위를 달리고 있지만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삼으로 마운드 보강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박세웅 선수의 부진과 데이비슨 선수의 불안한 투구가 이어지는 가운데 홍민기 선수의 등장은 롯데가 상위권 도약을 노릴 수 있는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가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약점으로 지적됐던 선발 로테이션에 긍정적인 변화가 감지됩니다. 올 시즌을 앞두고 선발진의 무게감은 부족했습니다. 터커 데이비슨과 박세웅을 제외한 세 자리를 채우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찰리 반즈는 기대에 못 미치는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결국 구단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반즈와의 결별 후 새 외국인 투수 알렉 감보아를 영입했고 이민석과 홍민기 등 젊은 투수들을 과감히 기용했습니다. 이 전략은 현재까지 성공적입니다. 감보아는 첫 경기에서 다소 흔들렸지만 이후 강력한 직구를 앞세워 리그에 빠르게 적응했습니다. 이민석은 유월 평균 자책점 이 점대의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고 홍민기도 빠른 공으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약 덕분에 롯데는 한화, 엘지와 함께 상위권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부상자가 속출하는 상황에서도 이 같은 선전은 고무적입니다. 다만 완전한 선발진 구축을 위해선 박세웅의 부활이 필요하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토종 에이스의 본격적인 활약이 더해진다면 롯데는 시즌 후반 더 강한 팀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시즌 초반 상승세를 탔지만 최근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반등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난해 육 승 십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칠팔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박세웅은 올 시즌 초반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개막전 패배 이후 팔 연승을 달리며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오월 중순부터 흐름이 끊겼습니다. 오월 십칠일 삼성전에서 오 이닝 오 실점, 이후에도 안정감을 찾지 못한 채 연속된 경기에서 실점을 이어갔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다시 사 점대로 올라섰고 결국 유월 십일 이후 이 군으로 내려갔습니다. 재정비를 마친 뒤 일 군에 복귀했지만 여전히 아쉬움은 남았습니다. 지난 이십일 삼성과의 경기에서 박세웅은 삼 이닝 팔 피안타 육 실점으로 부진했습니다. 올 시즌 들어 처음으로 오 이닝도 채우지 못한 경기였습니다. 현재 롯데는 강한 타선과 안정적인 불펜을 바탕으로 상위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무리 김원중은 리그 세이브 순위 상단을 유지하고 있고 불펜 전체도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선발진의 뒷받침입니다. 박세웅이 본래의 모습을 되찾는다면 팀의 상승세는 더욱 가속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 케이티와의 삼 연전에서 박세웅이 선발 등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진을 끊고 반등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선발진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 신예 투수들의 활약이 두드러지며 팬들의 기대감도 점차 커지고 있다. 감보아, 이민석, 홍민기 등 뉴페이스들이 자리를 잡아가자 그간 불안정했던 선발 로테이션이 안정을 찾아가는 모양새다. 하지만 팬들의 시선은 여전히 박세웅에게 향해 있다. 한때 팀을 대표하던 토종 에이스 박세웅이 흔들리자 많은 팬들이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시즌 초반 팔 연승으로 팀 상승세를 이끌던 그는 최근 급격한 부진으로 이 군에 다녀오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다. 팬들의 반응은 양면적이다. 한쪽에서는 이제는 새로운 세대가 떠오르고 있다며 신예 투수들에 대한 응원이 이어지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박세웅이 살아나야 진짜 완전체라며 그의 부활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 특히 복귀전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자 일부 팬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내며 멘탈과 체력 관리가 필요하다는 지적을 하고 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팬들이 박세웅이라면 해낼 수 있다는 신뢰를 보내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